공식 석상에 나타난 김주애 그 숨겨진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김정은 측근에서 일했던 제가 탈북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요. 그날 이후 제 주변 사람들은 하나씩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 출근하니 책상은 그대로였고 사람만 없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한 선배가 저를 찾아와 작은 쪽지를 건넸습니다. 거기엔 단 한 줄만 적혀 있었습니다. 자네 이름이 올라갔네. 그제야 알았습니다. 이건 실수가 아니라 시험이었다는 걸. 그리고 이 시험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 서울의 작은 원룸에 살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자유롭게 인터넷을 하고 보고 싶은 뉴스를 선택해서 봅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감시받지 않으면서요. 이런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여러분은 아마 모르실 겁니다. 하지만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저는 평양에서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며칠 전 한국 뉴스에서 익숙한 장면이 나왔습니다. 북한의 화려한 행사 장면이었죠. 그 광경을 보는 순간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저는 정확히 압니다. 저 카메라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요. 왜냐하면 저는 그런 행사를 직접 준비했던 사람이니까요. 저는 당 기관에서 일했습니다. 제 업무는 중요한 행사들을 준비하는 것이었죠. 이천이십사 년 저는 평생 해온 일을 성실하게 했을 뿐입니다. 상부의 지시대로 완벽하게 준비했고 만약에 안전 문제까지 꼼꼼히 체크해서 보고했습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함께 일했던 동료들이 하나씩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한 선배가 몰래 찾아와 작은 쪽지를 건넸습니다. 거기엔 단 한 줄만 적혀 있었습니다. 자네 이름이 올라갔네. 그제야 알았습니다. 제가 성실하게 했던 그 모든 보고가 사실은 함정이었다는 것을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이런 진실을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믿기지 않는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가 왜 조국을 떠날 수밖에 없었는지 그 모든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저는 평양 중심부에 있는 당 기관 건물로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출근했습니다. 제 책상은 삼 층 복도 끝 사무실에 있었고 벽에는 항상 그분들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죠. 제 업무는 중요한 국가 행사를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행사장 배치부터 동선 확인, 안전 점검까지 모든 것을 책임졌습니다. 당에서 일한다는 것은 영광이었고 저는 그 사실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우리는 집체 학습 시간을 가졌습니다. 노동신문을 함께 읽고 원수님의 말씀을 공부했죠. 인민을 위한 정치, 강성국가 건설, 이런 구호들이 매일같이 반복됐습니다. 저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의심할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제 동료들은 대부분 저처럼 당 간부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평양 토박이들이죠. 우리는 배급을 제때 받았고 아파트에 전기도 비교적 잘 들어왔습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았어요. 가끔 정전이 되거나 배급이 늦을 때도 있었지만 미제의 봉쇄 때문이라고 배웠고 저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해 여름 제게 새로운 업무가 떨어졌습니다. 대규모 행사 준비였죠. 상부에서는 이번 행사는 특별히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완벽해야 한다고, 단 하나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다고요. 저는 평소처럼 성실하게 준비했습니다. 행사장을 직접 답사하고 동선을 체크하고 만약의 상황에 대비한 계획들을 세웠습니다. 밤늦게까지 사무실에 남아서 서류를 검토했죠. 제 옆 책상에 박 과장도 복도 건너편에 최 동무도 함께였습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당이 믿고 맡긴 일을 완벽하게 해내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이상한 건 준비 과정에서 상부의 지시가 유난히 구체적이었다는 점입니다. 만약 문제가 생긴다면 어떤 부분일까, 안전상 우려되는 점이 있다면 즉시 보고하라는 식이었죠. 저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꼼꼼하게 체크하라는 뜻이겠거니 했죠. 그래서 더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작은 문제점까지도 빠짐없이 보고서에 적었습니다. 당시에는 몰랐습니다. 그 성실함이 제 목에 올가미가 될 줄은요. 행사 준비가 본격화되면서 저는 평소보다 더 많은 곳을 다니게 됐습니다. 행사장 주변 지역을 직접 확인해야 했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됐습니다. 평양 중심부를 벗어나자 풍경이 달라졌습니다. 화려하게 단장된 대동강변과는 다른 모습이었죠. 낡은 건물들, 깨진 유리창, 어두운 골목. 그곳에서 사는 사람들의 얼굴은 제가 당 기관에서 보던 동료들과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어느 날 오후 행사장 인근 주민구역을 점검하던 중이었습니다. 한 골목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아이들의 옷차림이 체격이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칠월인데도 헐렁한 겨울옷을 입고 있었고 나이에 비해 너무 작았습니다. 동무, 저기 아이들 좀 다른 곳으로 보내주시오. 제 옆에 있던 보위부 담당자가 말했습니다. 행사 당일 동선에서 보기 좋지 않은 것들을 미리 정리하라는 지시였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행사장 최종 점검을 나갔습니다. 무대는 화려했습니다. 붉은 깃발들, 꽃 장식, 완벽하게 배치된 조명. 그런데 그 무대를 설치하던 인민반 주민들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그들은 배급도 제대로 받지 못한 채 며칠을 밤샘 작업했습니다. 이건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불평하지 마시오. 책임자가 주민들에게 말했습니다. 주민들은 고개를 숙였죠. 저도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니, 생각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사무실로 돌아와 책상에 앉으니 이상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벽에 걸린 선전 구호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인민을 위한 정치, 인민이 주인인 나라. 저는 그 글자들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가는 길에 배급소 앞을 지나갔습니다. 긴 줄이 서 있었어요. 사람들은 조용히 그러나 지친 표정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이번 달엔 옥수수밖에 없대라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죠. 저는 그날 제 가방 안에 당에서 받은 특별 배급품이 들어있다는 게 갑자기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쌀과 고기가 들어있었거든요. 이건 뭔가 잘못됐어. 처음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죠. 이런 생각 자체가 위험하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그래도 그 생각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마치 작은 금이 간 것처럼 제 안에 무언가가 균열되기 시작한 거죠. 밤에 누워서도 계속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준비하는 이 화려한 행사는 대체 누구를 위한 걸까? 정말 인민을 위한 걸까? 행사 준비가 막바지에 접어들 무렵 상부에서 특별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행사 당일 만약에 안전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요소를 점검하여 보고하라. 작은 것이라도 빠뜨리지 말고 상세히 기록할 것. 저는 이 지시를 매우 중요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당이 그만큼 완벽을 기하려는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오히려 제 전문성을 발휘할 기회라고 여겼습니다. 그날 밤부터 저는 사무실에 남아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행사장 구석구석을 다시 점검했고 가능한 모든 상황을 시뮬레이션했습니다. 군중 통제 우려 지점, 동선상 보안 취약 구간, 응급 상황 발생 시 대피 경로, 기상 변화에 따른 리스크. 심지어 전기 시스템 이상이나 음향 장비 고장 가능성까지 세밀하게 적었습니다. 박 과장이 옆 책상에 앉아서 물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너무 자세한 것 아닌가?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상부에서 작은 것도 빠뜨리지 말라고 했잖습니까? 우리가 꼼꼼하게 해야 문제가 안 생기죠. 박 과장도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보고서를 계속 작성했습니다. 최 동무도 복도 건너편에서 밤늦게까지 불을 켜놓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완벽하게 해내고 싶었던 거죠. 보고서를 제출하는 날 상부 책임자가 서류를 받아들며 말했습니다. 수고했네. 이 정도 성의라면 충분하겠군. 저는 안도했습니다. 제대로 된 일을 했다는 뿌듯함도 느꼈고요. 하지만 그때 이상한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책임자가 보고서 첫 장을 넘기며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더군요. 저는 무심코 들었습니다. 명단 정리됐습니다. 확인하십시오. 명단? 무슨 명단일까? 저는 잠깐 의아했지만 곧 다른 업무 생각으로 넘어갔습니다. 아마도 행사 참석자 명단이겠거니 했죠. 그날 이후 행사 준비는 더욱 분주해졌습니다. 저는 현장과 사무실을 오가며 마지막 점검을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사무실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복도에서 마주치는 동료들의 표정이 굳어 있었고 평소엔 활기차던 사무실이 이상하게 조용했습니다. 누군가는 서류를 보다가 제 눈을 마주치면 황급히 시선을 피했습니다. 저는 그저 행사 준비 때문에 다들 긴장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 안의 작은 균열은 계속 커지고 있었습니다. 밤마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겨울옷을 입은 아이들 배급소 앞 긴 줄, 그리고 보기 좋지 않은 것들을 치우라던 그 말. 이 화려한 행사가 끝나면 모든 게 괜찮아질까요? 아니면 보고서를 제출한 지 사흘째 되던 날 박 과장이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박 과장 동무는 어디 갔습니까? 제가 물었을 때 부서장은 짧게 답했습니다. 인사이동 됐네. 다른 부서로 갔어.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박 과장은 전날까지도 아무 말 없이 평소처럼 일했거든요. 인사이동이라면 미리 인사라도 했을 텐데 아무런 연락도 없었습니다. 그의 책상은 깨끗하게 정리돼 있었습니다. 개인 물건은 물론 평소 놓여있던 가족 사진까지 모두 사라졌더군요. 마치 처음부터 그곳에 아무도 없었던 것처럼요. 일주일 뒤 이번엔 최 동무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역시 같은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인사이동이라고요. 복도 건너편 그의 자리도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며칠 뒤 기획팀의 리 동무, 자재 담당이었던 강 동무까지 한 명씩 조용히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사무실 분위기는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아무도 크게 말하지 않았고 서로 눈을 마주치려 하지 않았습니다. 점심시간에도 다들 조용히 식사를 했죠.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뭐가 불안한 건지 정확히 알 수 없었습니다. 그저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만 들었어요. 어느 날 저녁 화장실에서 우연히 다른 부서 직원과 마주쳤습니다. 그는 주변을 살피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자네 부서 요즘 좀 이상하지 않나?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이 자꾸 사라지잖아. 우리 부서 사람들도 수군거려. 뭔가 있는 것 같다고. 그는 더 이상 말하지 않고 황급히 자리를 떴습니다. 저는 거울 속 제 얼굴을 봤습니다.
창백해져 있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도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사라진 동료들의 얼굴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박 과장, 최 동무, 리 동무, 강 동무. 그들의 공통점이 뭘까? 왜 하필 우리 부서에서만 이런 일이? 그때 번개처럼 한 가지 생각이 스쳤습니다. 그들 모두 저와 함께 행사 준비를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두 안전보고서를 작성했던 사람들이었죠. 설마. 저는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책상 서랍을 뒤져 제 보고서 사본을 꺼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군중 통제 우려, 동선 보안 취약점, 응급 상황 대비. 제가 성실하게 적었던 모든 것들이 거기 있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건 업무 평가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그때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밤 열한 시가 넘은 시간이었습니다. 평양에서 이 시간에 누가 찾아온다는 건. 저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문을 열자 김 선배가 서 있었습니다. 제 직속 상관이었던 분이죠. 그는 주변을 재빨리 살피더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불 끄게. 선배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전등을 끄고 커튼을 쳤습니다. 어둠 속에서 선배의 얼굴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자네 시간이 없네. 무슨 말씀이십니까? 선배는 주머니에서 작은 종이 쪽지를 꺼냈습니다. 접힌 그 종이를 펼치자 몇 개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제 이름이 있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자네도 알겠지만 박 과장이며 최 동무며 모두 사라졌네. 이건 인사이동이 아니야. 그들은. 선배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대체 왜입니까? 우리가 뭘 잘못했습니까? 선배가 쓴 웃음을 지었습니다. 잘못? 자네는 잘못한 게 없어. 아니, 오히려 너무 잘했지. 그게 문제야. 무슨? 그 보고서 말이야. 상부에서 왜 그렇게 상세히 쓰라고 했는지 이제 알겠나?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저희는 성실하게 업무를 수행한 것뿐입니다. 맞아. 성실하게 했지. 안전 문제를 진심으로 걱정했어. 군중 통제가 우려된다. 동선이 위험하다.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야 한다. 자네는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했겠지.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게 제 일인데. 선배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게 바로 함정이었네. 그들이 원했던 건 문제 없습니다. 라는 대답이었어. 기계처럼 말이야. 근데 자네는 박 과장은 최 동무는 진짜로 걱정했지.
사람으로서 말이야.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설마 그 행사가 충성도 테스트였어. 아이가 나오는 행사에서 안전을 걱정한 사람들, 그들을 가려내기 위한 거였지. 왜냐면 그런 사람들은 위험하니까. 아이를 상징이 아니라 인간으로 봤으니까. 저는 주저앉았습니다. 그럼 우리가 동료들을 위험에 빠뜨린 겁니까? 아니야. 자네 잘못이 아니네. 이 시스템이 잘못된 거지. 선배는 쪽지를 제 손에 쥐어줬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결정해야 해. 출근하면 자네도 사라질 거야. 아니면, 아니면 떠나는 수밖에 없네. 나도 이미 결심했어. 내일 새벽 난 국경으로 향할 거야. 함께 갈 건가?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평양의 불빛들을 바라봤습니다. 제가 평생 살았던 이 도시, 충성했던 이 나라. 하지만 이제 알았습니다. 여기서 사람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부품이었고 도구였고 언제든 교체 가능한 존재였습니다. 새벽 네 시 저는 작은 배낭에 최소한의 짐만 챙겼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를 나섰습니다. 돌아오지 않을 길이었습니다. 김 선배와 저는 평양에서 함경북도까지 이틀을 걸렸습니다. 기차를 타고 버스를 타고 때로는 걸어서. 검문이 있을 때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자연스럽게 행동해. 우리는 출장 가는 거야. 선배가 속삭였지만 제 손은 계속 떨렸습니다. 가방 안에는 당 기관 신분증이 있었습니다. 이게 발각되면 끝입니다. 국경 지역에 도착한 건 사흘째 되는 날 밤이었습니다. 선배가 미리 연락해둔 안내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우리를 어두운 산길로 안내했습니다. 오늘 밤 경비 교대 시간이 있어요. 그 틈을 노려야 합니다. 안내인의 목소리는 차갑고 사무적이었습니다. 이건 그에게 일상이었겠죠. 하지만 저는 처음이었습니다. 자정이 넘어 우리는 두만 강변에 도착했습니다. 강은 생각보다 좁았지만 물살이 빨랐습니다. 십일월 초 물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지금입니다. 뛰세요. 안내인의 신호와 함께 우리는 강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차가운 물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숨이 막혔지만 계속 헤엄쳤습니다. 반대편 강둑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거기서 북한 쪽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강물을 훌었습니다. 저는 물속으로 머리를 숙이고 필사적으로 헤엄쳤습니다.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물 위로 총알이 지나가는 소리. 저는 무아지경으로 팔을 저었습니다. 옆에서 선배가 헐떡이며 소리쳤습니다. 거의 다 왔어. 포기하지 마. 드디어 중국 쪽 강둑에 손이 닿았습니다. 온 힘을 다해 몸을 끌어올렸습니다. 뒤에서 선배도 올라왔고 우리는 풀숲 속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총소리가 멈췄습니다. 경비대는 더 이상 쫓아오지 않았습니다. 국경을 넘었으니까요. 우리는 그대로 풀밭에 쓰러져 숨을 헐떡였습니다. 온몸이 젖어 있었고 추위에 떨렸지만 살아 있었습니다. 성공했어. 선배가 중얼거렸습니다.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같은 하늘인데 이곳은 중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안도할 시간은 없었습니다. 중국 안내인이 나타나 우리를 재촉했습니다. 빨리 움직이세요. 중국 공안도 위험합니다. 우리는 그의 안내를 따라 어두운 시골길을 걸었습니다. 한 시간쯤 걸었을까 낡은 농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며칠 숨어 있어야 합니다. 한국으로 가는 루트를 준비할 테니까요. 그날부터 저는 중국 땅에서의 숨어 지내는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는데 여전히 숨어야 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체제가 두려웠다면 중국에서는 단속이 두려웠습니다. 창문 밖을 내다보며 생각했습니다. 정말 자유로워지려면 한국까지 가야 한다고. 그곳까지는 아직 멀고 험한 길이 남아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두 달을 숨어 지냈습니다. 그리고 브로커를 통해 동남아시아로 넘어갔습니다. 라오스, 태국을 거쳐 마침내 한국 대사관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 보호받기를 원합니다. 그 말을 꺼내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담당 직원이 따뜻하게 말했습니다. 이제 안전합니다. 집으로 가시죠. 집. 그 단어가 이렇게 낯설고도 따뜻하게 느껴질 줄 몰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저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김 선배와 함께 비행기에서 내리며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자유로운 땅이었습니다. 하나원에서 석 달간 적응 교육을 받았습니다. 한국 사회에 대해 배우고 새로운 삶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서울의 작은 원룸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여전히 믿기지 않습니다. 이곳에서는 누구도 제 생각을 검열하지 않습니다. 보고 싶은 뉴스를 선택할 수 있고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걱정 없이 잠들 수 있습니다. 며칠 전 아침이었습니다. 티비를 켜니 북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장면이 다시 보였습니다. 화려한 행사, 깃발들, 그리고 김주애의 모습. 저는 리모컨을 쥔 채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일 년 전 제가 준비했던 바로 그런 행사들. 카메라 앞에 화려함 뒤에 숨겨진 진실. 성실함이 죄가 되고 인간성이 위험 요소가 되는 그 시스템. 아직도 계속되고 있구나. 화면 속에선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그 무대 뒤에서 누군가는 여전히 두려움 속에 살고 있을 거라는 것을요. 혹시 작은 의심이라도 보이면 사라질 수 있다는 공포 속에서요. 저는 탈출했습니다.
김 선배도 함께 탈출했습니다. 우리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남아 있습니다. 박 과장처럼 최 동무처럼 이름도 모를 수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그 시스템 안에 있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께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알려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생각할 자유, 말할 자유, 걱정 없이 잠들 수 있는 자유. 그 모든 것이 당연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북한에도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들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다만 태어난 곳이 달랐을 뿐입니다. 오늘도 저는 창밖을 내다봅니다. 자유롭게 오가는 사람들, 밝은 거리, 평범한 일상. 이 모든 게 기적처럼 느껴집니다. 저는 다시는 그곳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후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저는 비로소 사람으로 살 수 있으니까요.